결혼식 화환의 풍비박산입니다. 자, 이번에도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사연인데요. 이거 좀 많이들 좀 주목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최근 결혼식을 마친 신부가 본식 웨딩 사진을 받았는데, 자, 저 보이시나요? 화환 문구 자세히 보니까 세 번은 안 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세 번은 안 된다.
아니, 그렇다면 이번이 두 번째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자, 이 기자, 세상에 결혼식에 누가 저런 짓을, 이 정도면 거의 뭐 테러 아닙니까, 테러?
네, 저게 신랑 친구가 보낸 화환이었는데요. 일단 제보자는 지난 6월에 결혼식 올린 신부였습니다. 당시에는 대기실에 있어서 화환이 얼마나 왔는지 제대로 확인도 못했고 남편 역시도 인사하느라고 정신없어서 확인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달이 지나서 저렇게 웨딩 사진을 받아봤는데 제보자 부모님 또 남편 뒤쪽에 있는 화환에 세 번은 안 된다, 이런 문구가 써 있는 걸 그제야 발견을 했던 겁니다. 물론 남편이 옛날에 1년 정도 동거했던 여자가 있었다는 사실은 아내도 시부모님도 모두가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는 전혀 한 적이 없고요. 제보 자랑한 게 당연히 재혼도 아닙니다. 어떻게 된 거냐 남편한테 따져 물었는데 친구가 다른 애들 결혼할 때도 이런 식으로 장난치는 애가 있다. 걔가 보낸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아내 입장에서는 두 번은 안 된다도 아니고 세 번은 안 된다면 이게 정말 재혼이라는 얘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친구한테 제대로 한번 물어봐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친구도 별뜻 없다. 전 여친이랑 안 좋게 헤어졌으니까 아내랑은 잘 살라는 의미였다라고 얘기하고 남편도 절대 아니다. 친구의 장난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고 하는데 일단 아내 입장에서는 웨딩 사진 평생 남는 건데 이런 일을 당해서 화가 나기도 하고요.
아이고야.
찝찝하기도 하고요.
당연하죠.
또 화환 보낸 남편 친구 명예훼손으로 고소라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냐고 제보를 주셨습니다.
자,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 우리 양지열 변호사님께, <laughs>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일단 워낙 많이 아시니까 자, 양지열 변호사님께 여쭤볼게요. 어쨌든 남편분도 두 분이 아주 뭐 대판 싸우셨대요.
예.
자, 그런데 뭐 신랑은 그렇다 치고, 응? 저런 정말 되도 않는 장난을 한 저 신랑 친구는 좀 어떻게 좀 하고 싶다 이러시더라고요.
게다가 또 하필이면 저게 신부 측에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하객들 중에서는 신부가 그럼 재혼인 거야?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까지 있었다고 해서 신부님 마음에 상처가 난 거는 충분히 100번 진짜 1000번 이해는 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소까지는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야, 세상에.
이게 저런 좀 지나친 장난 맞죠? 따끔하게 얘기를 해라 이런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변호사지만 형사고소를 무조건 법적으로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이라서 하더라도 크게 실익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네, 할 수 있을 수도 있는데 <laughs> 저는 뭐 예, 말리고 싶습니다.
아, 할 수는 있는 건가요?
네.
예, 아무튼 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